아, 그래요?
네.
잘 몰라서.
입춘이 오른쪽.
아니, 출세기는 알겠는데 이건 뭐지?
만사형통이에요.
아, 두 개.
올해 만사형통하시라고.
수요일날, 수요일날? 이거 저기 뭐 이렇게 보고 재진은
네. 봄이 들어오는 시간.
밤에 점심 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천단양방송 시청자 여러분. 저는 전국공무원 노동조합 제천시 지부장 김주영입니다. 저희 노조에서는 매년 입춘을 앞두고 시민과 함께하는 입춘첩 써주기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2015년 새해 시민과 또 공무원들이 가정의 행복과 만사형통이 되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는 마음에서 저희 노조에서 이렇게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제천시부는 시민과 함께 또 공무원과 함께 열심히 매일매일 활동하며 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2월 4일 날 낮 12시 58분에 집에 붙이시면 돼요. 네, 진짜.
가져간디?
네.
두 장이 한 세트예요?
네, 그게 한 세트입니다. 입춘대길 만사형통입니다.